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1월 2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에버튼 대 웨스트햄 경기 분석. 에버튼은 29일에 예정됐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홈 승부가 코로나 이슈로 인해 연기됐다. 이로 인해 일정상의 여유가 생겼다. 웨스트햄이 약 3일의 휴식을 취한 것에 비해 이들은 무려 6일의 휴식일을 누릴 수 있게 된 것. 근래 전반적인 페이스나 성과도 좋았다. 누릴 이점은 상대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다. 뇌진탕 증세를 호소 중인 히샤를리송의 부재, 로드리게스와 알랑, 디뉴, 델프 등 주력 옵션들의 줄부상 악재가 재현됐다. 근래 주력 옵션들의 이탈로 인해 승점 회수 페이스가 크게 저하됐었던 전례가 있었다. 이는 분명 큰 변수다. 그래도 이워비의 근래 페이스가 나쁘지 않다는 점, 대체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시구르드손의 영향력이 크게 개선됐다는 점은 그나마 꼽는 위안 요소다. 올 시즌 상승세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 수비라인 역시 그 질감이 좋다. 고드프리나 킨, 미나, 홀게이트 등 주력 수비 라인들이 건재하다. 근래 웨스트햄의 공격 성과가 크게 떨어진 시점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근소한 차의 리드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웨스트햄은 사우스햄튼과의 원정 승부에서 0대0 무승부로 귀중한 승점 1점을 얻었다. 발부에나 오그본나 등을 축으로 구성한 수비 라인은 브라이튼, 사우스햄튼 등을 상대로 자신감을 얻은 상태다. 상황에 따라 back3와 back4 라인을 수시로 바꾸면서 탄력적인 대응을 할 능력이 된다. 이번 시즌 역시도 득점력에 대한 갈증을 근본적으로 털어내지 못하고 있다. 안토니오의 부상이 장기화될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점은 큰 고민거리다. 최근 들어 기존 일선인 알레와 보웬을 조합한 투톱을 제시하고 있으나 두 선수에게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없었다. 급진적인 시스템 변화가 오히려 독이 된 셈. 현 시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관건은 안토니오의 출전 유무다. 햄스트링은 모두 회복됐으나 체력 상태를 끌어올리지 못했다. 출전 가능성이 다소 낮으며 만약 출전하더라도 썩 좋은 페이스를 기대할 순 없겠다. 덧붙여 근래 준수한 대체 역할을 했던 안진이 역시 최종 훈련에서 격리한 사타구니 통증을 호소했다. 후반 뒷심을 끌어올리는데 문제가 될 소지가 있겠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3승 1무 2패 11득점 8실점으로 에버튼이 우세하다. 에버튼 이번 시즌 홈 성적 7전 4승 1무 2패. 웨스트햄 이번 시즌 원정 성적 8전 3승 2무 3패. 에버튼의 주력 공격 활로들이 여럿 이탈한 상태다. 물론 대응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지난 시즌까지 중용됐으나 올 시즌 활용 가치가 낮아진 옵션들을 축으로 몇몇 유효 상황들을 만들어내고 있긴 하다.
다만 웨스트햄의 우수한 세트피스 능력이나 최근 두 경기에서의 선전 기세 등을 고려하면 에버튼의 양질의 차이를 만들어낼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2.5 오버, 에버튼의 근소한 차 승리를 예상한다. 1월 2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아스톤 빌라 경기 분석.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무려 9경기 연속 무패다. 근래 꾸준한 활약 덕분에 리그 2위로 우뚝 섰다. 수비지향적인 구성으로 일관했던 울버햄튼을 상대로는 유효 상황을 만드는 데 어려움이 많았다. 그래도 페르난데즈를 경유하는 경쾌한 역습 전개의 퀄리티는 직전 일정에서도 빛났다. 마샬과 래시포드의 근래 페이스에 기복이 감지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노련한 카바니의 존재로 일선 구성의 해답을 찾게 됐다. 최소 한 골 이상의 갭을 기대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구성이다. 공간 노출이 잦은 아스톤 빌라와의 격돌은 이들에게 매우 유익한 환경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 린델로프의 경미한 부상으로 인해 바이와 맥가이어가 짝을 지어야 한다. 직전 울버햄튼과의 격돌에서 나름의 결과물을 보였다. 완 비사카가 적시에 복귀하여 온전한 수비 라인을 구성했다. 전반적으로는 무리 없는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아스톤 빌라는 최근 리그 5경기에서 3승 2무 8득점 1실점을 기록 중이다. 무엇보다 강력한 수비 라인의 짜임새가 인상적이며 주력 공격 활로들의 단기 페이스도 준수한 편이다. 쉽게 볼만한 전력은 결코 아니다. 지난 첼시와의 격돌에서도 이들의 엄청난 페이스는 주효했다. 상위 전력과의 격돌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지점에서의 강력한 1차 압박으로 전개 흐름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렸다. 문제는 이러한 운영 방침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공격 효율을 높이게 만드는 간접 요인이라는 점. 또 후반 초반 이후에 체력 관리 변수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게 된다는 점도 부수적인 악재다. 운영 노련미 싸움 측면에서 상대적으로는 열세일 수밖에 없을 것. 그래도 와킨스, 그릴리시 등 핵심 1, 2선들의 페이스가 나쁘지 않고 근래 중용되고 있는 엘가지 역시 5경기 연속골을 통한 우월한 퍼포먼스로 스미스 감독의 선택을 받고 있다. 특히나 높이 싸움, 측면 공략 채널 등 몇몇 유효한 패턴들이 건재한 편이다. 최대 한 골 정도는 따라붙을 능력이 된다. 참고로 수비축 밍스는 징계로 출전이 불가하고 바클리 역시도 회복이 채 이루어지지 않았다. 공수의 중요 인물들이 낙마한다는 점은 아쉬운 대목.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4승 1무 1패 10득점 4실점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우세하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번 시즌 홈 성적 8전 3승 2무 3패. 아스톤 빌라 이번 시즌 원정 성적 7전 5승 1무 1패. 아스톤 빌라의 수비 짜임새가 기대 이상으로 견고하다. 지난 첼시와의 격돌에서도 전 후반을 구분하여 전혀 다른 수비 컨셉으로 입체적인 대응에 성공했다. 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공격 구성은 뒤 공간 공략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후반 초반 이후에 아스톤 빌라는 극단적인 수비 전략으로 수비 효율을 높일 수 있을 것. 2.5 언더와 무승부를 예상한다.
1월 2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 분석. 토트넘은 직전 풀럼과의 원정 일정이 코로나 이슈로 연기됐다. 약 5일의 휴식일을 보장받은 셈이다. 리즈가 단 3일 정도의 휴식을 취한 상태라는 점을 고려하면 체력적으로 이들이 더 잘 관리됐다고 봐도 좋다. 물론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다. 근래 페이스에 문제가 생겼다. 최근 리그 4경기에서 단 1승도 추가하지 못한 채 2무 2패로 부진하다. 언급한 4경기에서의 실점 흐름은 매우 유사했다. 대부분 후반전에 실점을 허용했는데 허용한 6실점 중 5실점을 후반전을 통해 내어줬다. 주력 자원들의 교체 아웃 시점부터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점을 알 수 있는 대목. 리즈처럼 활동량과 적극성이 우월한 클럽을 상대로 후반 막판까지 기세를 이어나가는 데 어려움이 많을 공산이 크다. 케인, 손흥민의 단기 페이스도 최정점은 아니다. 로셀소, 베일 등 스쿼드 플레이어들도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다. 다행스럽게도 모우라와 비니시우스가 정상 컨디션으로 본 일정에 임할 수 있다는 점은 위안 요소. 다만 화끈한 화력쇼를 기대할 만한 상황은 아닐 것으로 판단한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최근 리그 4경기에서 3승 1패로 선전 중이다. 까다로운 뉴캐슬 약체 웨스트브롬 등을 상대로 우월한 화력을 쏟아냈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다. 비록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6실점 대패를 헌납했지만 라피냐와 로드리고, 뱀포드를 활용한 특유의 공격 전개 능력은 여전히 유효했다. 최대 한 골 만회 가능성은 충분해 보인다. 다만 클리흐의 부상 이탈이 아쉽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승부에서 허벅지 부상을 호소했고 이번 일정에서의 출전 가능성 역시 현저히 낮아진 상태다. 상황에 따라 셰클턴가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 리즈의 주 공격 루트가 제 힘을 발휘할 가능성은 다소 낮다. 이외에도 수비 라인의 중심축인 코흐의 이탈이 아쉽다. 뒷공간을 통제하는 데 어려움이 많을 가능성이 높다. 참고로 토트넘 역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처럼 뒷공간 돌파에 일가견이 있는 클럽이다. 전략적 상성 측면에서도 열세일 것으로 보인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3승 2무 1패, 11득점 8실점으로 토트넘이 우세하다. 토트넘 이번 시즌 홈 성적 8전 4승 3무 1패. 리즈 유나이티드 이번 시즌 원정 성적 8전 4승 0무 4패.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우 공격 전개의 키 맨으로 꼽는 클리흐의 건강 상태가 매우 나쁘다. 출전 가능성이 낮은데 출전하더라도 100%의 컨디션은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셰클턴이 까다로운 토트넘의 코어 조직을 상대로 빛날 것 같진 않아 보인다. 토트넘은 리즈의 전진 성향을 교묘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양측 모두 득점 가능성은 높다. 2.5 오버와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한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